몽이야 일로 와. 가자. 몽이 쉬 안 해? 몽이야 쉬하고 응가 해야지. 안 해? 너 잘하잖아.
이거는 그냥 모기 타왔거든요. 들어가서 얘랑 얘 그냥 하려고 하는데 같은 낮인데 스타일이 달라서 얘는 없는 스타일 이런 것들을 어차피 같이 살 거면은.
이게 내려다 내려다 놔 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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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 알았어. 아이고 이게 이게 혼자 저렇게 간다니까. 어디 가려고? 몽아 어디 가?
해리요.
몽아 어디 가? 뭐야 이거 맛있겠네. 이거 몽이 이래 야채도 좀 먹어야 되는데 먹지를 않네. 겁먹었어? 앉아 앉아. 야, 남들은 미용실에서 목욕도 하는데 너는 목욕도 못하고. 목욕도 하면 얼마나 좋아. 아. 아. 아이고, 아이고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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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잘 가. 가자. 아. 가자. 같이 가야지. 같이 가? 같이 가? 몽이 혼자 안 가?
더운가 봐. 그지? 찬바람 한번 쐬어줄 테니까 부르면 나 불러줘. 찬바람 한번 쐬어주게.
털 많이 내렸죠.
네.
아이고.
얘 이번에는요.
네.
눈 있는데 그냥 여기 좀 눈 좀 드러나게 짧게.
네, 짧게.
네, 눈이 자꾸 찌르니까 자주 못하니까 그냥 여기
얼굴은 어, 얼굴은 짧게 하려고 하는데 네, 다칠 수 있어서 최대한 짧게 해드릴게요.
싫어하죠. 못하게 하죠. 예, 예.
얼굴은.
그리고 귀도 좀 짧게 몽실이처럼 해주세요. 네, 짧게.
몽실처럼 짧게 단발로 턱선에 맞춰서 자를게요.
예, 네. 예, 예. 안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<laughs> 안 되나? 예.
목욕을 한 상태가 아니어서 아마 삐침머리처럼 될 것 같은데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
목욕하면 안 되죠, 예. 제가 저도 목욕시키 얘를 못 시키겠어요. 한번.
여기서 싫은 거를 너무 많이 하고 가니까 그때 맨날 여기서 입원하고 막 그랬잖아.
응. 네. 아, 그러면은 일단은 예, 목욕은 안 하는 걸로.
어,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네, 일단은 하고 나올게요.
예. 네. 네. 맛있어. 아니, 핑크색이 없어. 우리 몽이는 핑크 입어야 되는데. 옷이 많이 빠졌다. 옛날에는 더 많았는데. 이거 이쁜데 몽이 더울래나? 이쁘다, 그치? 어, 이 정도면 괜찮다. 이거 입혀야 되겠다. 이것도 이쁘다. 이것도 이쁜데 핑크색이 없었는데. 어때? 이게 세련됐지, 근데. 더, 더. 목이 잘 들어. 사이즈가 안 나와.
뭐 그냥 똑같죠 뭐. <laughs> 다음 거 잡아드릴까요 미리?
<laughs> 네네.
예. 칠월 초에 잡아드릴까요? 주말로.
칠월 초야? 지금이 사월 달이죠. 아, 예, 칠월 초에, 예.
초에 주말에 해드릴까요?
네네. 아이고. <laughs> 더웠어? 더워서 그랬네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
얘 더워가지고 그랬구나. 물 먹을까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자, 자. 아이고, 더웠어. 아이고, 올라가. 아이고, 아이고, 알았어. 앉아. 거기 앉아. 앉아. 더웠지? 어우, 화났어. 아이고, 아이고, 화났어, 화났어. 아이고, 올라와봐. 아이고, 아이고. 기다려. 땀 많이 났어? 얘가 더위를 너무 많이 타가지고 더워가지고. 몽이야, 이거 입고 가야 돼. 왜냐면 너 단점이 있어서 그래. 가자, 가자, 가자. 이거 입고 가자. 아, 아니야. 엄마한테 그래. <laughs> 음, 몽이야, 입어야 돼. 어야, 좋은 데 가야지. 더워서 그래. 이거 맞네, 몽이한테. 어? 이거 맞으니까 지금 입지 말고 사자, 그냥. 알았어. 내려놔, 내려놔, 내려. 누굴 거지? 자, 가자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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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언니 나가면 안 돼.
가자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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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